Are you running, running, running with me? Running, running, running with us. Running, running, running with EBS, yo.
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3월 전국연합학력평가 3학년 세계지리 해설을 맡은 이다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시험 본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대견하고요. 이렇게 하루를 잘 버텨낸 스스로에게 나 진짜 열심히 했다, 잘했다 하고 토닥토닥 해주세요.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시험 보는 친구들 옆에 있다가 지금 EBS 스튜디오에 왔거든요. 2교시 수학 감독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1교시 국어 어땠어? 그랬더니 어려웠대요. 망했대요. 그래서 그러면 수학으로 만회해보자. 그 다음 <laughs> 3교시 영어 감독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수학은 어땠어? 그랬더니 또 어려웠대요. 또 망했대요. 그래서 그러면 영어로 만회를 해보자. <laughs> 그리고 또 탐구 감독 들어갔어요. 근데 표정이 다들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말이 제일 듣고 싶니? 라고 물어봤더니 다 틀려도 괜찮아. 이걸로 대학 가는 거 아니야. 이 말이 제일 듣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맞는 말이거든요. 여러분들의 3월 학력평가 성적은 사실 이걸로 우리가 대학 가는 건 아니에요. 다만 학교 시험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던 객관적인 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내가 어떤 부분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어떤 부분이 아직 부족한지 그걸 체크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이 경험은요, 시험이 아니에요. 알겠죠? 우리에게는 성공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도구가 생겼을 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험이라고 앞으로 부르지 말고요. 경험이라고 불러보자고요. 그래서 오늘의 경험을 의미 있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세계지리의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거. 이게 사실은 우리한테 오늘 만점 받는 것보다 더 중요했던 거거든요. 자, 우리 세계지리는요, 세계 이슈, 갈등, 쟁점을 다루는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슈가 됐던 지역들, 최근에 이슈가 됐던 지역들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해설 강의를 찍고 있는 이 바로 전날 사실은 수능 특강 강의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그 강의에서도 제가 여기 나온다, 이거 중요하다라고 했던 것들이 오늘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어떤 영험한 힘이 있어서 이거 나온다라고 찍어서 맞추는 게 아니고요. 저는 매일 아침마다 뉴스를 봅니다. 그래야 세계 정세나 어떻게 세상이 흘러가는지를 알고 여러분들에게 나올 만한 지역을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세계 이슈에 언제 또 관심을 가지겠어요. 그래서 수능 특강 세계지리 오프닝이라도 보세요. 알겠죠? 학교 갈 때, 이동할 때, 공부하기 싫을 때, 잠자기 전에 누워서 그 세계지리 오프닝만 쭉 보면 그동안 지역지리 나왔던 지역들, 어떤 나라와 어떤 바다 인접해 있고 지리 정보는 무엇이 특징인지 이런 것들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도표, 그래프, 지도, 그림 이러한 것들이 늘 세계지리에서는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자료가 출제되는 적은 거의 없습니다. 자, 연계율 50%. 근데 이게 공식적인 연계율이 50%죠. 사실은 실제 자료나 내용이 연계되는 비율은 50% 이상이거든요. 항상 우리 EBS 사이트에서 이 시험이 끝날 때마다 설문조사하는 거 알죠? <laughs> 체감 연계율. 그러면 매우 높았다의 비율이 상당히 높다고요.
그래서 EBS 교재에 있는 기본적인 자료와 문제에 있는 자료들 내용들을 충실히 학습하는 게 정말 중요해졌다는 거. 그걸 깨달았으면 오늘 이 경험은 굉장히 의미 있는 경험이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요. 최근 출제 경향이요. 예전처럼 그렇게 막 정말 손도 대기 어려운 그래프가 나오고 그렇지 않아요. 라떼는 말이야. 진짜 <laughs> 진짜 어려운 그래프들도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문제를 풀더라도 스스로 고민해보는 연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 경험의 의의 두 번째는요. 바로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학습의 방향을 설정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일단 기본 개념에 충실해야 되는 시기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막 어려운 고난도 기출문제 풀이 도전하는 친구들 있을 텐데요. 아직 우리에게는 충분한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바심 내지 말고요. 나에게 맞지 않는 속력 내지 말고요. 차근차근 차분하게 일단은 우리는 오늘 이 3월 학력평가에 나왔던 내용과 여기에 나왔던 자료들은 완전히 소화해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오늘 해설 강의 쭉 따라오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오늘 이 3월 학평 해설 강의 충분히 소화한 다음에 내가 부족했던 부분들은 다시 수능 개념, 수능 특강으로 보완하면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기후, 자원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헷갈렸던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들 제가 또 해설 강의에서 짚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거는요. 고난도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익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을 짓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명작이 있죠. 아기돼지 삼형제. 어릴 때부터 참 우리에게 내 집 마련의 중요성을 알려줬던 동화인데 거기서도 보면은요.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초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데 집을 아무리 좋은 재질로 쌓아 올린다고 해서 그 집이 튼튼하겠어요? 기본 개념 정확하게 겸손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로 지도학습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알겠죠? 한 번 출제된 곳은 또 나옵니다. 항상 우리가 불안하고 힘든 게 내가 공부 안 했던 지역이 나올까 봐, 혹시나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지역이 나올까 봐 그래서 불안한 거잖아요. 한 번 출제된 지역은 또 나온다. 그래서 지도학습 반복하기. 여러분도 혼자 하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수능 특강 강의에서는요. 44강에서 조금 고난도의 지역지리 문제들 어떻게 접근하는지 알려주는 특강을 준비했으니까요. 수능 특강 44강도 잘 따라와 주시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능 특강 오프닝에서 계속 지도학습 같이 할 겁니다. 알겠죠? 그거라도 잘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공부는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매년 많은 친구들이 질문을 해요. 수능 개념부터 공부해야 되나요? 수능 개념 건너뛰고 수능 특강부터 해야 되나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문제만 풀면 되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는데요. 사실 공부의 정석은 수능 개념, 그 다음 수능 특강, 그 다음 수능 완성으로 차근차근 레벨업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심화시키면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최소 시간, 최대 효율 이런 공부 방법을 원하잖아요. 그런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건 일단 수능 특강을 들어보는 거예요. 근데 수능 특강은 사실 수능 개념에 비해서 조금 더 템포가 빨라요. 그래서 어떤 파트는 여러분들이 수능 특강 강의만으로 따라오기 좀 힘든, 좀 소화하기에 너무 버거운 그런 파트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고요. 수능 개념에서는 완전 기본적인 단어에 대한 <laughs> 설명, 그리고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재밌는 예시들, 이런 것부터 다루는데 수능 특강은 진짜 수능에 출제되는 자료들을 가지고 현상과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템포가 조금 빠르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만 수능 개념 보고 오면 돼요. 모든 걸 다 수능 개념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오지 않아도 됩니다. 알겠죠? 그런 다음에 수능 특강은요, 정말 우리 겸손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열심히 내 머리로 고민해보고 강의를 보면서 저랑 같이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수능 완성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수능 완성도요, 내 머리로 일단 고민해보고 문제 풀어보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 풀어보고 해설 강의 들어온 것처럼 그 다음에 강의를 이용해야지 시간을 더 절약하고 이 강의의 효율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요, 여러분들 수능 보는 순간까지 제가 함께 할 거고, 오늘 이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수능 성적입니다. 수능까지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사실 수능까지가 아니라 그 이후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우리나라가요, 1964년에 세계 식량기구에 처음으로 식량 지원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세계 식량기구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우리나라에게 쌀을 지원을 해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인연이 이제 한 60년 정도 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사진에 보이고 있는 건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에 지원해주고 있는 쌀이에요. 공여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공여를 주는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 그래서 공여를 받는 나라들에서도요, 여러 나라들에서 쌀이 올 거잖아요. 이 대한민국 태극기가 있는 쌀을 제일 선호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저 나라도 우리들처럼 식량을 지원받는 나라였는데 불과 몇십 년 만에 이렇게 선진국이 됐으니까 우리도 저 나라처럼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준다고 하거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세계에 대해서 글로만 공부하고 그래프로만 공부하고 지도로만 공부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내년에 여러분들은요, 세계 속으로 뛰어나갈 겁니다. 그쵸? 대학생이 돼서 여기저기 정말 우리가 공부했던 지역들에 가서 내 눈으로 보고 내 마음에 담고 세계인들을 만나고 그런 사람들이 될 거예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우리나라처럼. 그러니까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요. 오늘 힘든 하루 보낸 거 맞고요. 여러분들 마음 많이 지쳤을 텐데 내년에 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그리고 해설 강의에서 제가 여러분들 힘나게 해드릴 테니까 해설 강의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바로 1번부터 여러분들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